Dialogue.
스티븐, 한국 음식을 좋아해요?
네, 좋아해요. 비빔밥하고 불고기가 맛있어요.
마리아는 뭐 좋아해요?
저도 한국 음식을 좋아해요. 김밥을 좋아해요.
스티븐도 김밥을 좋아해요?
아니요, 안 좋아해요. 저는 갈비를 좋아해요.
Dialogue.
스티븐, 한국 음식을 좋아해요?
네, 좋아해요. 비빔밥하고 불고기가 맛있어요.
마리아는 뭐 좋아해요?
저도 한국 음식을 좋아해요. 김밥을 좋아해요.
스티븐도 김밥을 좋아해요?
아니요, 안 좋아해요. 저는 갈비를 좋아해요.
스티븐, 한국 음식을 좋아해요? 마리아는 뭐 좋아해요?
저도 한국 음식을 좋아해요. 김밥을 좋아해요.
스티븐도 김밥을 좋아해요? 스티븐, 한국 음식을 좋아해요? 마리아는 뭐 좋아해요?
저도 한국 음식을 좋아해요. 김밥을 좋아해요.
스티븐도 김밥을 좋아해요? 스티븐, 한국 음식을 좋아해요?
네, 좋아해요. 비빔밥하고 불고기가 맛있어요.
마리아는 뭐 좋아해요? 스티븐도 김밥을 좋아해요?
아니요, 안 좋아해요. 저는 갈비를 좋아해요.
스티븐, 한국 음식을 좋아해요?
네, 좋아해요.
비빔밥하고 불고기가 맛있어요.
마리아는 뭐 좋아해요? 스티븐도 김밥을 좋아해요?
아니요, 안 좋아해요. 저는 갈비를 좋아해요. 네, 좋아해요. 비빔밥하고 불고기가 맛있어요.
저도 한국 음식을 좋아해요. 김밥을 좋아해요.
아니요, 안 좋아해요. 저는 갈비를 좋아해요. 네, 좋아해요. 비빔밥하고 불고기가 맛있어요.
저도 한국 음식을 좋아해요. 김밥을 좋아해요.
아니요, 안 좋아해요. 저는 갈비를 좋아해요.
스티븐, 한국 음식을 좋아해요?
네, 좋아해요. 비빔밥하고 불고기가 맛있어요.
마리아는 뭐 좋아해요?
저도 한국 음식을 좋아해요. 김밥을 좋아해요.
스티븐도 김밥을 좋아해요?
아니요, 안 좋아해요. 저는 갈비를 좋아해요.
스티븐, 한국 음식을 좋아해요?
네, 좋아해요. 비빔밥하고 불고기가 맛있어요.
마리아는 뭐 좋아해요?
저도 한국 음식을 좋아해요. 김밥을 좋아해요.
스티븐도 김밥을 좋아해요?
아니요, 안 좋아해요. 저는 갈비를 좋아해요.